지금은 그냥 땅일 뿐입니다. 물금리 376-2 180평 나대지, 현재 논밭으로 되어 있는 땅이지만 이곳이 바로 네이버 맛집 지도의 중심이 될 자리입니다. 그리고 조건이 말도 안됩니다. 보증금 2억, 월세 200만원, 180평 통으로 사용 가능한 파격 조건에 건축 지원까지. 그래서 제 머릿속에선 벌써 육수가 끓고 있습니다. 바지락, 홍합, 전복까지 시원하게 우려낸 해물칼국수 전문점. 여기 들어오면 그냥 줄 세워서 장사 가능하겠습니다. 왜 해물칼국수냐? 양산에서도 가장 인구가 많고 소비력이 강한 물금읍 주변으로 당연히 대형 식당이 많은데 진하고 구수한 국물 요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단체, 가족, 회식까지 모두 수용 가능한 180평 넉넉한 스케일에서 시작한다면 출발부터 바로 대박이죠. 바로 앞 블랙업커피 정말 장사 잘 됩니다. 해물칼국수 그리고 블랙업커피 벌써 완벽한 조합이죠. 지금은 나대지, 하지만 곧 줄서는 맛집이 될 양산 물금 나대지가 궁금하면 지금 바로 전빵남. 이상 상가전문 경성부동산 전빵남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